안녕. 나는 농구를 정말 정말 사랑하는 공룡 다이노맨이야. 우연히 농구장을 지나가고 있는데 친구가 농구 골대에 멋있게 날아올라 덩크슛을 넣는 걸 보고 바로 한눈에 반해버렸지 뭐야. 그때부터였어. 내가 꿈을 꾸게 된 건. 내 꿈은 바로 농구왕이야. 반드시 농구를 잘해서 공룡 최초로 프로 농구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했지. 그래서 농구부에 들어왔는데 팔도 짧고 다리도 짧아서 그런지 열심히 연습하지만 도무지 실력이 늘지 않아서 너무 속상해. 농구왕은커녕 지긋지긋한 막내 생활만 하는 중이야. 어? 이렇게 낡은 농구공이 있었나? 예, 모르겠다. 이거라도 던져서 들어갔으면. 아이! 와우! 뭐지? 그동안 한 번도 못 넣었었는데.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다이노맨, 이게 무슨 노래야?
둥글게 둥글게라는 노래야. 오늘 동생이랑 노래랑 같이 춤도 췄는데 너무 재밌었어. 서로 동그랗게 마주본 다음 빙글빙글 돌면 돼.
오, 오늘 배울 농구 기술에도 둥글게 둥글게가 있는데.
둥글게 둥글게 인앤아웃 드리블.
인앤아웃 드리블은 상대팀 친구를 속이거나 먼저 가려고 할 때 많이 쓰는 기술이야. 저번 시간에 크로스 드리블 했던 거 기억하지? 크로스 드리블을 하는 척 해주면서 한 손으로 농구공을 잡고 손목을 원을 그려주듯 공을 통통 튕기면 돼.
뭔가 드리블에 더 멋진 동작이 추가된 것 같아.
그치? 바로 해볼까?
<laughs> 좋아!
먼저 발을 어깨만큼 넓혀주고 몸을 살짝 숙이면 준비 자세 완료. 그 다음 한 손으로 공을 잡고 무릎 앞에서 크게 원을 그리며 공을 튕겨주면 돼. 이때 손과 함께 어깨도 원을 그려주면서 끝까지 공을 밀어준다고 생각해봐. 동작이 익숙해지면 빠르게 뛰면서는 물론 크로스 드리블과 함께 할 수도 있어.
나 못하겠어.
어디가? 다이노맨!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드리블은 되는데 원 그리는 건 잘 안 되네.
손목이랑 손끝으로 좀 더 밖으로 미는 느낌을 우리 연습해보자.
미션할 시간이다.
오늘도 열심히 해서 꼭 아이템 받자.
오늘의 미션! 요리조리 삼각콘을 피라! 인앤아웃 드리블로 앞에 쭉 서 있는 삼각콘을 슉슉 피해 돌아오는 미션이에요. 하나, 길게 서 있는 삼각콘 앞에서 준비 자세로 기다려주세요. 둘, 인앤아웃 드리블을 하면서 삼각콘이 닿지 않게 지그재그로 달려요. 셋, 끝까지 달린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 성공! 넷, 단 제한 시간은 60초. 미션에 성공하면 아주 특별한 아이템 보상이 있으니 최선을 다해 미션에 도전해보아요.
또 떨어뜨렸어.
다이노맨, 우리 덩크로스 하자. 덩크!
덩크 크로스.
크로스!
하! 하! 성공했어!
우와! 나 이제 공 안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인앤아웃 드리블 어땠어?
드리블이란 드리블은 모두 마스터할 자신감이 생겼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농구 기술을 배워볼 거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줘. 안녕!
처음엔 공을 계속 떨어뜨리고 원이 잘 그려지지 않아 힘들었지만 지혜꾸가 알려주는 대로 하니까 성공할 수 있었다. 이제는 모든 드리블을 훨씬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앞으로도 계속 농구 연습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